사장님 쭉 한번 읊어주세요. <laughs> 이건 뭔 젓갈이?
네. <laughs> 이거 국물부터 드시고,
네.
예.
예, 저희가 97년 전통 일대 저분이 이 젓갈의 창시자라는 거.
음. 어.
예, 그리고 이 동네가 130군데가 젓갈 가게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거는 저희 옆에 아까 직판장에 3대 젓갈 직판장에 판매하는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네.
저렇게 소금을 2006년도에 쓰기 때문에 짜지가 않아요. 저 소금도 좀 더 맛보세요.
어.
18년을 간수를 빼기 때문에 소금이 달고 맛있어요.
어.
예, 보약입니다. 여기가 오리굴젓.
어리굴젓.
여기에 지금 겨울철에 굴젓이 아주 인기가 좋죠. 예, 대통령상을 받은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오징어인데 이거는 국내산 특게입니다. 지금 칠레산 오징어를 많이 팔아요.
아, 이건 국내산이에요?
근데 맛이 없고 이건 국내산 특게.
어.
이게 쫄깃쫄깃하죠. 그 다음에 꼴뚜기죠.
굴튀기.
꼴뚜기, 아, 꼴뚜기.
예, 예, 네 번째가 가리비.
가리비예요?
가리비.
저희가 이거 7년 동안 판매를 무지 많이 했죠.
아.
음.
예, 그 다음에 통낙지죠.
낙지.
그 다음에 낙지, 마늘, 미역을 갈아가지고 비벼 드시라고 비빔 낙지.
통낙지죠.
밥을 비벼 드세요.
아, 이게
오.
요거는 그냥, 예, 요거는 낙지, 마늘, 미역을 갈아가지고 비벼 드시라고 비빔 낙지.
비빔낙지예요? 어.
얘는 그냥
음.
낙지.
낙지를 잘라서 무쳐서 그냥 통낙지라 그래요.
음.
음.
그리고 창란, 명태, 창자, 예, 쫄깃쫄깃하고 연하죠.
창란.
그거는 이제 삼촌들이 다 좋아하는 스타일.
음.
그리고 이 명란이 가장 고급 젓갈이죠.
그죠.
이거는 이제 러시아산이에요. 지금 국내산 명태는 없어요.
그죠.
러시아산인데 저희가 알을 좋은 거를 구입해서 여기다가 제가 소스를 개발하고 참기름을 넣었어요. 예, 이거를 스푼
아, 네, 감사합니다.
약간 빌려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참기름을 섞으세요.
아.
섞어갖고 밥을 비벼 드시는 거예요. 이게 제일 젓갈 중에 고급 젓갈입니다.
네.
예, 이렇게 비벼 드세요.
오.
삼촌은 몇 번 잡숴보셨다니까.
예.
예. 이렇게 했는데 이 백종원 선생님이 오셔서 이 명란에다 비빔 낙지를 같이 비비니까
네. 같이요? 어.
음.
환상의 커플이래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쏟았다, 씨.
비벼 잡숴보세요.
이게 두 가지요?
백 선생은 4공기.
네. 아, 네 고기요?
<laughs> 저 김준현 씨는 7공기.
아, 진짜요?
<laughs> 예, 우리 집 최고 많이 드신 분은 8공기.
<laughs> 어,
예, 두세 공기는 기본으로 많이 드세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음력 5월에 잡은 5젓.
오젓.
예, 이제 이 크기에 따라서 5젓, 6젓으로 나눠진대. 그리고 한 달 더 큰 음력 6월에 잡은 게 6젓.
육젓.
예, 가장 굵고 값이 비싸죠.
음,
9월이 추젓이에요?
그렇죠. 추젓은 이제 가을에 난다 해서 가을 추자를 쓰는 거죠.
예, 추젓. 예.
그런데 그건 제일 자잘한 알. 그 가격이 제일 저렴하죠.
아, 이거 많이 진짜 이제
음,
예, 그리고 얘 이제 육젓이 가장.
저희 촌 사람들이 다 그거밖에 안 먹어봤어요.
<laughs> 그 육젓은 이제 비싸니까 가격 차가 많이 나니까.
<laughs>
네.
예. 그다음에 <clears throat> 멍게, 요거 청어알.
여기요. 청어,
청어알.
예, 요건 도시에 판매를 안 해요.
아,
그치.
아삭아삭하고 식감이 좋습니다.
음, 음, 각 속젓.
밥을 비벼 드세요. 그리고 요 갈치 속젓도 비벼 드세요.
네.
그리고 그 옆에 토하젓, 민물새우 요거는 예, 흙
토하젓. 네, 민물새우. 네.
음.
냄새가 나야 돼요. 그 흙토자를 써서 토하젓.
음, 네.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멍게젓.
아, 멍게, 아,
멍게 향이 죽여준대 백 선생이. 그러니까 인기 상품이에요 저희 집에. 그리고 요거 황석어 젓갈, 황색이 황색이 그러죠.
황석어죠.
황색이, 황색.
네.
예, 그 옛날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건데 요건 이순신 장군이 그 전란 중에 어머니께 보낸 선물로 이제 유명하죠.
조기, 조기. 음.
음,
그 다음에 저기 무말랭이 7가지 견과류.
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묵은 김치, 묵은 깻잎.
어, 네.
예, 드시고 더 필요한 젓갈은 더 드려요.
네.
더 드리고 맛있으면 저희 젓갈을 선물로 사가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예, 이거 다 끓였으니까.
감사합니다. 네. 네.